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희선이네입니다. 제가 어제 늦은 밤에 만 구천구백육십사 명 구독자님을 보고 제가 잠이 든 사이에 <laughs> 아침에 일어나니까 이만 구 명이 된 거예요. 뭐 제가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몇 번을 들여다봤지 뭐예요. 어, 꽃동생이 딱 축하해 주는 듯 제라늄과 식물을 몇 가지를 보내왔어요. 몇 가지가 아니죠. 어, <laughs> 아이스박스, 스티로폼 박스에 꽉 차게 해서 보내줬는데요. 언니에게 없는 것들을 추려 보냈다는 손편지하고 함께 아, 상자를 여는 순간 너무너무 뭉클하고 몽글몽글한 것이 올라와서 한참을 들여다보고 있다가 영상을 찍고 있어요. 제가 영상에서 저는 러시아 제라늄은 몇 개 없어요 라는 말을 마음에 기억했었나 봐요. 작지만 예쁘게 키우시고 음, 언니가 좋아하는 유튜브와 꽃들과 함께 오래오래 행복하라며 아, 저한테 손편지를 써서 이렇게 선물을 보내준 거예요. 어, 처음에 아침에 어, 제가 일어나서 이만 구 명에 놀래서 아, 제가 오늘은 뭔가 조금 새로운 영상을 찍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어, 제가 지난번에 약속, 어, 해드렸던 이만 명 구독자 되면 또 나눔도 하고 사월 나눔을 한다고 말씀드렸었죠. 그 영상은 제가 이번 주 주말, 어, 지나고 나서 제가 바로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저는 <laughs> 제가 생각하니까 지금도 괜히 막 울컥해가지고 눈물이 그렁그렁 해지는데요. 참 다복한 사람인 것 같아요. 그 꽃동생은, 음, 알게 된 지가 사 년 정도 됐고요. 어, 마음이 진짜 되게 여린 동생이에요. 그래서, 어, 마음의 상처도 잘 받고 또 어, 마음이 약하니까, 어, 은근히 또 걱정도 많고 그런 사람인데요. 사실 저는 그 꽃동생을 한 번도, 어, 얼굴을 대면한 적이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다고 또 수시로 전화 연락을 해서 전화 통화를 하고 이러는 사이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식물을 어, 포장하기가 사실 얼마나 어려워요. 저도 포장해보지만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보내줘서 아, 제가 너무 아, 아침부터 또 막 이제 감동이에요.
어, 여러 가지 식물을 그 꽃동생은 골고루 잘 키우는 듯해요. 어, 앵초도 있고 또 목사랑초도 있고 뭐 아이비 제라늄도 있고 러시아 제라늄이라는데 저는 이름을 다 처음 들어본 것들이에요. 식물 포장도 단단하게 쏟아진 흙도 없이 어쩌면 이렇게 깔끔하게 잘해서 왔는지. 사실 저는 어, 조금 약간 덜렁이거든요. 그래서 식물을 포장할 때 되게 어려워해요. 그래서 나눔할 때 조금 많이 힘들어서 한꺼번에 못하고 계속 이렇게 나눠서 보내고 이러는데요. 어, 저도 포장해보지만 아유, 이렇게까지 보내기에는 저에게 시간을 나눠줘야 되고, 그리고 또 마음도 전해야 되고, 아, 이것저것 생각하다 보니까 괜히 마음이 막 아침부터 울컥한 거 있죠. 어, 가장 행복한 날인데 어, 마음은 또 울컥한 거. <laughs> 그런 기분 느껴보셨나요? 어, 또 포장, 또 테이프도 종이 테이프로 흙이 하나도 쏟아지지 않게 어떻게 이렇게 포장을 잘하는지 저도 배울 게 참 많은 동생이에요. 어, 제가 제라늄을 키우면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말씀드렸었나요? 음, 제가 얻었, 얻은 것 중에 가장 큰 것은 사람을 얻었다는 거. 예, 물론 어, 돈 필요하죠. 돈도 중요한데 사람을 얻고 나면은 어, 돈도 어느 순간에 조금씩 생기더라고요. 제가 그걸 경험해보고, 아, 그래서 저도 어, 누군가에게 이렇게 몽글몽글한 마음이 피어나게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봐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제라늄을 키우면서 많이 했어요. 왜냐면 많은 어, 사랑을 받았고 또 나눔도 받았고 또 마음을 전해 들었고, 어, 가장 어, 힘들고 마음이 아플 때 또 위로를 많이 해준 동생이에요. 가장 어, 힘들 때가 언제였냐면 <laughs> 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laughs> 어, 제가 알게 모르게 아버지를 많이 의지를 했었는가 봐요. 물론 자식이니까 부모님을 많이 의지는 하는데 어, 파란 짝이 진짜 뚝 떨어져 간 느낌이었거든요. 그때 그 동생이 어, 많이 <laughs> 응원도 해주고 그리고 조언도 해주고 나름 언니 저는 일찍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어, 이렇게 팔십이 넘어서까지 어, 아버지가 살아계셨다는 어, 언니의 말을 듣고 저는 언니가 참 행복한 사람이란 생각을 했어요. 이러면서 전화를 해줬는데 제가 그 마음이 너무 고맙고 행복해서 <laughs> 오래오래 아우, 이 사람한테는 참 마음을 전하면서 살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아이 그냥 아침부터 또 괜히 울컥해가지고 이 몽글몽글한 마음에서 끝나면 좋은데 아이 큰일 났어요. 뭐 누구는 나이 먹어서 그런다고 하는데 저는 나이 먹기 전에 어렸을 때부터도 조금 눈물은 많았어요. <laughs> 어, 연속곡 보다가, 그땐 연속곡이라 그랬잖아요. 연속곡 보다가 어, 여로인가? 뭐 이런 거 어렸을 때 연속곡 본 것 같아요. 그거 보다가도 막 슬퍼가지고 <laughs> 이불 덮고 안 우는 척 하려고 눈물 찍어내고 이불로 그랬던 기억이 나요. 아예 또 삼천 퍼센트 빠졌죠. 아, 그냥 막 여러 가지가 오늘 좋은 일이 막 생기니까 왜 좋은 일이 생겼는데도 눈물이 나는 걸까요? <laughs> 모르겠어요. 아, 이렇게 이런 거 저런 거 생각 안 하고 또 사람을 얻었고요. 제라늄을 키우면서 사람을 얻었고, 제일 큰 거는 아, 그럼으로 인해서 서로 마음을 전하고 어, 이 한 세상 정말 어, 서로 위안이 되고 위로가 되고 어, 적당한 거리를 두면서 이렇게 오랜 인연을 이어가기가 쉬운 게 아닌데 제가 그런 인연이 몇 분 계세요. 그래서 <laughs> 아, 그런 거 생각하면 어, 나는 참 그렇게 마, 많이 착하고 싶기는 했지만 그렇게 착하게 살지는 못했는데 아, 세상엔 좋은 분들이 너무 많구나 이런 마음? 그런 마음으로 아, 제가 유튜브도 시작하게 됐고 또 이만큼의 성장도 할 수 있었고 옆에서 저에게 이렇게 힘을 주고 음, 언니에게 없는 것들을 골라서 챙겨주고 또 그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 손편지를 써주고 하는 그 마음이 너무 아, 예뻐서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어, 제가 은근히 어, 또 눈물을 흘리가면서 이렇게 <laughs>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하려니까 아이 괜히 또 주책 맞은 생각도 드네요. 울었다 웃었다 하면 안 되는데. <laughs> 어쨌든 여러분들 어, 제라늄을 어, 열심히 키워보세요. 어, 꽃 친구들이 마음들이 다들 예뻐요. 어, 개중에 뭐, 어? 한두 명, 음, 이렇게 또 어, 욕심이 많은 사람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이 훨씬 더 많고 그런 분들과 교류를 하면서 제라늄을 서로 교환도 하고 나눔도 하고 또 분양도 해가면서 이렇게 키우다 보면은 어, 금방 또 꽃을 통해서 사람을 얻는 일이 생기더라고요.
어, 꽃도 중요하죠. 뭐 세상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 꽃만큼 아름다운 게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제 생각에는 꽃보다 더 아름다운 게 있더라고요. 사람이에요. 노래 가사도 있잖아요. 꽃보다 사람이 아름다워. 그런 건가요? <laughs> 이랬다 저랬다 아유 횡설수설하고 있는데요. 아, 오늘의 제가 여러분들께 전할 말씀은 어, 이만 명 구독자가 되기까지 여러분들의 사랑과 마음과 또 댓글로 인사해 주시고, 그리고 또, 어, 멤버십도 많이 가입해 주시고 하셔서 제가 이만큼 성장할 수 있었고요. 이 성장이 결코 저 혼자만의 성장은, 어, 아닐 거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알고 싶거나, 어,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어떤 게 어떤 게 안 돼요 하고 말씀해 주시면 제가 시간은 조금 바로바로 댓글은 달기가 조금 어려워요. 댓글로, 어, 궁금하신 점 물어봐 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성심껏 대답해 드리고, 또 모르면 저보다 더 오랫동안 키워서 더 잘 아시는 고수님들께 제가 여쭤보고, 어, 제대로 된 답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서로 물어보고 대답해주고 아는 것을 가르쳐주면서 또 꼭 뭐 물어보는 것만 가르쳐주나요? 묻지 않아도 내가 아는 것을 정보를 그리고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애를 써보고 싶어요. 사실, 어, 저도 뭐 꽃자랑으로 치면 꽃만 보여드리기에는 저희 꽃들은 거의가 다 고전제라늄이에요. 뭐 요즘 핫하다는 신상도 그닥 그렇게 많지 않는데 그래도 꽃은 잘 피워주는 베란다를 만나서 제가 그것 또한 감사하죠. 크게 식물 등의 도움을 받지 않고, 어, 자연광으로만 제라늄을, 어, 잘 키울 수 있는 환경도 좁다고 맨날 투덜거렸는데 그것도 감사한 일이 하나인 것 같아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꼭 기독교 뭐 종교를 믿지 않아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아, 오늘 하루 어떤 어떤 일로 감사하다 이런 생각을 먼저 입 밖으로 내서 기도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아, 오늘은 어떤 어떤 좋은 일이 생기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오늘은 어, 직원들하고 같은 동료들과 어, 맛있는 음식을 나눠 먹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기도를 하면서 하루를 시작하라고 하는 말이 저는 가슴에 많이 와닿더라고요.
저는 사실 종교는 없어요. 무교인데 그럼에도 각 종교마다 좋은 글과 어, 말씀을 저는 늘 새겨 듣고 그 말씀들이 좋으면 그것을 따라하려고 애를 쓰면서 지내요. 그래서 어, 불교의 글에 상응부경전에 지금 이 순간에 마음을 모은다 이런 글이 있는데요. 음, 과거를 떠올리며 슬퍼하지 않고 미래를 공상하며 멍해 있지 않고 그저 지금 이 순간에 마음을 전념하면 당신의 얼굴색은 활기를 띠고 유쾌하게 활발해질 것입니다. 만일 당신이 무심코 지난 여름은 즐거웠는데 라거나 다음 주 그 사람과 만날 수 있을까라는 등 과거나 미래라는 비현실에 마음을 빼앗긴다면 이윽고 마음도 몸과 녹초가 되어버립니다. 마치 꺾여져 시들어가는 풀처럼. 제가 이 글이 너무 좋아서 필사를 했는데요. 지금 이 순간에 마음을 모으는 희선이네 옹달샘님들이 되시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어, 저만 행복해서 미안한데요. 여러분들의 오늘도 근사하고 행복한 날들이 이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